여호와의 언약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부분은 실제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해라 하고 지침을 주시는 부분이고요. 우리 읽은 본문 뒷부분에 보시면 이제 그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그런 기적의 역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은 매일 한 바퀴씩 여리고성 주변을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도는 거죠. 그래서 총 13바퀴를 도는 겁니다. 일곱째 날 7바퀴를 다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시에 고함을 지르라고 하셨습니다. 지난 6일 동안은 성 주변을 돌 때 조용하라 하셨거든요. 그런데 7일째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면, 길게 분다는 것은 전쟁한다, 적군이 쳐들어왔다, 싸운다 이런 신호입니다. 그래서 길게 불면 백성들이 일시에 소리를 질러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방식으로 정복을 했습니다. 여리고성이 굉장히 견고한 성이었다. 기록에 또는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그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자형 성벽이 아니라 아래쪽은 넓고 위로 올라갈수록 좀 좁아지는 그런 형태의 성벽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최상단은 마차 두 대가 동시에 오갈 수 있는, 그러니까 왕복 2차선 정도의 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더 견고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 성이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르자 무너졌다는 것은 기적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라고는 아무 말 없이 6일 동안 돌고 7일째 소리를 지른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승리, 기적이 분명합니다. 이 놀라운 기적의 내용을 읽을 때면 우리는 신기하죠. 야, 이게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나. 그래서 어떤 과학자가 백성들이 소리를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께서 음파를 이용해서 성벽을 무너뜨린 것이다, 뭐 이런 설명도 막 해요. 그러니까 요즘에 군사적으로 음파를 이용한 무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뭐 그런 원리로 막 설명을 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어떤 원리로 무너졌을까 궁금하면 찾아보고 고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만, 만약 성경 읽기가 그게 다였다면 성경을 잘못 읽어도 한참 잘못 읽은 것이겠죠. 분명 기적의 책입니다. 기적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은 기적에 관심이 없으시거든요. 얼마든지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을 뭘 그렇게 관심을 두시겠습니까? 우리가 못하니까 기적에 관심이 있는 거지. 따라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기적을 보면 내 삶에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길 소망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좋은 태도지만, 그러나 그 기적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조건이 있는데 그걸 읽지 못한다면 성경을 좀 잘못 읽게 돼버리죠. 오늘은 그걸 좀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6바퀴 돌고 마지막에 7바퀴 돌라고 하시면서 아무나 한 200만 명 가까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요할 때 아무나 그냥 대충 가서 돌고 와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분명한 대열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대열. 누가 앞에 서고 그 다음은 누구 서고 순서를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6장을 읽어보면 좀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순서입니다. 맨 앞에는 여리고성을 소리 없이 돌 때 맨 앞에는 무기로 무장한 자들이 섭니다. 그러니까 무장한 자들 본대는 뒤에 있고 아무래도 최정예 몇몇 그 군사들이 맨 앞에 선 것이죠. 그 다음에는 제사장 7이 나팔을 들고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가고 그 다음에 후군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 믿는다 하고 아무나 선두에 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순서를 이렇게 정해 주셨습니다. 이 순서에 있어서 중요한 건 여호와의 언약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설명할 때 언약궤 앞에 서라, 언약궤 앞에 서라, 언약궤 뒤에 서라. 기준이 언약 하나님의 여호와의 언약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정복함에 있어서 가장 앞서 선두에 세워야 될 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여호와의 언약궤, 이걸 앞세우라는 거죠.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왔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온 내용은 여호수아 3장 4장인데요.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건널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물이 넘치는 시기다. 물이 마르는 시기가 있고 물이 넘치는 시기가 있는데 이들이 강을 건널 때는 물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를 마른 땅으로 건넜단 말입니다. 흐르는 물이 멈추고 물만 멈춘 게 아니라 강바닥이 진흙일 수밖에 없는데 마른 땅이 되고 거길 이스라엘 백성들이 멀쩡하게 걸어서 건넌 기적이 요단강을 건넌 기적인데요. 이 본문을 볼 때도 와, 내 인생에 요단강과 같은 문제들이 많은데 기도하면 이렇게 갈라지고 해결되면 좋겠다 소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기도하죠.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기적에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데도 관심이 있으신 거죠. 그게 뭐냐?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서입니다. 여호수아 3장에 보면 맨 선두에 서야 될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시는데요. 지목을 하시는데 제사장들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선두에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다는 것은 제사장들이 적어도 6, 8 정도가 같이 어깨에 언약궤를 짊어졌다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물이 넘치는 시기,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걸 수영해서 건널 수 없는 시기. 그런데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붙잡고 물 안으로 들어가야 됐습니다. 선두로 섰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서 세우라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을 하나님은 주목하셨습니다. 맨몸으로 들어가도 살아나올 방법이 없는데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죽겠다 싶어서 언약궤를 버릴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다고 잡고 있으면 죽는 것인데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강 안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죽기를 각오하고 순종하겠습니다라는 하나님 백성들의 믿음의 모습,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 거죠. 그래서 요단 강물이 갑자기 물벽을 이루고 섰는지 영화처럼, 아니면 갑자기 말랐는지 우리는 사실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으세요. 선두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겁니다. 3장 4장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요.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언약궤라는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무려 18번이 반복됩니다. 요단강이 갈라졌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엄청난 기적이었다 라는 사실을 설명하면서 가장 많이 반복하는 단어가 여호와의 언약궤입니다.
6장에 여리고성을 정복을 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여러 가지 세부적인 사항들을 기록을 하셨지만 거기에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여호와의 언약궤입니다. 6장에서 적어도 10번 반복됩니다. 성경은 반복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있었습니다. 출애굽을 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을 주시고는 굉장히 세부적인 사항까지 자세하게 기록하셨는데 그 핵심은 성막입니다. 성막. 그 성막을 어떻게 짓고 성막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나눠지고 지성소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 지성소 안에 언약궤를 법궤를 보관하라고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는 또 이동할 대열이 있고 멈춰 있을 때, 다시 말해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출발하고 구름 기둥이 내려앉으면 머물러 있는데 머물러 있는 기간이 2년이 넘어갈 때도 있었거든요. 그때 중구난방으로 아무 때나 그냥 뭐 지파별로 있고 싶은데 아무 때나 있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머물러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을 반드시 이렇게 구성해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지겨운 부분이 거기거든요. 도대체 뭐 오늘날 내게 별로 유익이 없는 것 같아요. 도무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그런 부분들. 어느 지파는 뭐 어느 동쪽에, 어느 지파는 뭐 남쪽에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2지파니까요. 사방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3333 총 12지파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큰 틀을 구성을 하셨는데 그 이스라엘 진영의 중심에 성막이 있고 성막의 중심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배치하셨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복받을 때, 칭찬받을 때 이게 이루어진 겁니다. 삶의 중심에 여호와의 말씀, 잃어버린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율법대로 살려고 애쓸 때는 하늘의 풍성한 복을 허락하세요. 그런데 그 중심에 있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고 금송아지가 자리 잡고 있다거나 이방 신들이 자리 잡고 있다거나 탐욕이 자리 잡고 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왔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진영의 모습이나 요단강을 건널 때에 선두에 서야 되는 언약궤를 강조하신다거나 또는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언약궤가 선두에 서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신 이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는 기적이 담긴 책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볼 때 신기한 게 많아요. 요단강 건너죠. 여리고성 정복하죠. 어떨 때는 하늘에 해가 계속 떠 있고 해가 안 지고 이런 기적들이 많아요. 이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기적만 본다면 성경의 핵심을 못 본 겁니다. 그 기적이 어떻게 이들에게 선물로 주어졌느냐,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강조, 그것은 율법을 앞세우라, 말씀을 중심에 두라 라는 것이죠. 2025년 이 한 해에 여러분들 삶의 중심에, 여러분들 삶의 선두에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자리 잡는 말씀의 사람, 성경의 사람, 또 하나님 말씀의 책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도원이란 분이 있습니다. 고도원. 이분이 독자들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mailing 서비스를 합니다. 편지를 아침마다 쓰죠. 그래서 고도원의 아침 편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본인이 읽었던 책의 내용 중에 위로가 되거나 격려가 되거나 또는 독자들이 도전이 되었으면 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하면서 아침마다 편지를 쓰는. 저는 처음 이 mailing 서비스를 받을 때 이 고도원이라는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주옥과 같은 책 내용들을 그것도 매일 빠짐없이 이렇게 보내나 참 궁금했습니다. 22년간 매일 독자들에게 편지를 쓰는데요. 남이 읽은 어떤 남이 소개한 책 내용을 보고 그걸 그냥 이렇게 카피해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삶이 참 궁금했는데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메일을 계속 보낼 수 있는가, 그 원리를 제가 강연을 통해 알게 됐습니다. 책을 어마어마하게 읽으시는 거예요, 책을. 그래서 이분은 책을 읽자가 아니라 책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책을 읽어야 된다고 강조하시는 분인데, 자신은 책을 언제부터 읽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린 시절 똥통에 빠지고 난 이후부터 책을 읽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똥통에 빠지고 나서 약간 정신이 혼미해져서 책을 읽었나, 저는 그냥 재밌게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릴 때 이제 이사를 자주 다녔는데 이사를 가면 그 동네에 왜 터줏대감 애들이 있잖아요. 걔들이 그렇게 괴롭혔대요. 이분이 덩치도 조그만하고 키도 조그만하신데 괴롭힘을 그렇게 많이 당했대요. 한 동네 이사를 갔는데 비 오는 날 친구들이 재래식 화장실 거기에 빠뜨린 거예요, 얘를. 그래서 이 애가 너무 충격을 받죠. 그래서 실어증에 걸리고 외로웠고 바깥을 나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 그런 일이 생길까 봐 무서워서. 그때부터 책을 읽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책을 좀 많이 좋아하셨고, 그래서 얘가 출입을 하지 못하고 실어증 걸려있는 상태에서 집에만 있다가 아버지가 애를 위해서 준비해둔 책이 눈에 띄었고 그 책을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책이 자기를 살렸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불안하면 책을 읽으십시오. 두려우면 책을 읽으십시오. 삶이 지쳤다면 책을 읽으십시오. 책 안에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대학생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고 대학에 가서 대학신문 편집국장을 했는데 유신 시절 긴급 조치로 인해서 대학신문 편집장이 거기에 이제 해당 사항이 걸려서 10년간 고초를 겪고 흔히 하는 말로 인생의 이력서에 빨간 줄이 그였다고 합니다. 20대 후반에 이력서를 쓰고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내면 어느 한 곳 받아주지 않았대요. 그 엄혹한 시절에 이력서에 빨간 줄이 그였으니까 취업이 안 된 거죠. 인생이 암울했다고 합니다. 포장마차를 해서 실패하고 문구점을 열었다가 사기당하고 좌절하고 20대 후반 인생에 희망 없이 그냥 길을 걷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할 것도 없고 내가 할 거라고는 책밖에 읽을 게 없지 하고 남산 도서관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인생이 희망이 없는데 책이 읽혀지겠습니까? 읽혀지지 않았대요. 그런데 갈 데가 도서관밖에 없었고 할 게 책 읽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안 읽혀도 그냥 읽었대요. 흰색은 종이요, 까만색은 글씨요. 그 다음날 또 갔대요. 또 안 읽혔는데 또 그렇게 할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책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내용을 요약하기 시작했고 그걸 자료로 누적시켰고 그렇게 수십 년 누적된 게 고도원의 아침 편지를 매일 보내는 힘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책을 읽는 게 쉽지 않다. 하지만 한번 읽고 어렵다고 좌절할 게 아니라 흰 것은 종이요 까만 건 글씨다 생각하고 읽고 또 읽다 보면 그 책이 나를 만들고 그 책이 나의 미래를 만들어 줄 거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맞는 말이다. 참 맞는 말이다. 그런 생각을 했고, 고돈이라는 분은 일반적인 책을 강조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책, 성경 책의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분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인생을 살다가 불안함이 찾아오면 성경책을 읽으십시오. 두렵다면 성경책을 읽으십시오.
어떤 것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지쳐 있다면 성경책을 읽으십시오. 그 안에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고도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게 있다고 얘기해요. 요즘 우리가 가성비, 가성비 많이 얘기하잖아요. 싼데 아주 그냥 효과가 좋은 거, 그걸 가성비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은 책을 읽는 것이다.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멀리 갈 수 있고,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가장 적은 돈으로 밥을 사지 않아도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길이 바로 책을 읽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말을 또 인용하고 싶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가성비 좋은 방법이 뭐냐? 성경책을 읽는 겁니다. 성경책을 읽으면 가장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창조 이전에까지 갈 수 있네요. 또 가장 멀리까지 갈 수 있으면 어디까지 갑니까? 주님 재림하시는 날까지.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 가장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를 만납니까? 아브라함을 만나고, 다윗을 만나고, 삼손을 만나고, 신약에 와서는 베드로를 만나고, 성경을 읽으면서 믿음이 없어서 물에 빠집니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사도 바울도 만나고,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멀리 갈 수 있고 가장 많은 믿음의 영웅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뭐냐? 성경을 읽는 것이다 는 겁니다. 에릭 호퍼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근래에 미국에서 각광받는 철학자인데요. 이미 돌아가신 분인데 평생을 떠돌이 노동자로 생활하신 분입니다. 정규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분이 미국 사회에서 탁월한 사회 철학자로 인정을 받고 있고 무학의 철학자다 이렇게 수용된 분입니다. 무학, 정규교육을 통해 제대로 배우지 않았으나 그는 탁월한 철학자라는 거예요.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 노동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표현해냈고 그것이 미국 사람들에게는 철학으로 다가왔는데 그 동력이 뭐냐? 스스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독서였다고 얘기합니다. 언제부터 책을 읽기 시작했느냐? 그 기구한 사연이 있더라고요. 7살에 사고를 당했는데 7살 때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본인은 실명을 한 거예요. 의학적으로 이걸 회복할 수 없는, 시력을 회복할 수 없는 큰 손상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서 8년 후에 시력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7살에 사고로 실명을 했는데 8년 후 15살의 나이에 갑자기 앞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 에릭 호퍼가 갑자기 앞이 보이기 시작한 15살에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도서관에 가는 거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도대체 그 어린 나이에 왜 그 도서관에 갔냐, 왜 책을 읽기 시작했냐? 에릭 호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갑자기 시력이 회복됐는데 갑자기 또 시력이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력이 사라지면 내가 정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뭘까 생각해 봤더니 책 읽는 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시력이 사라질지 모르니까 도서관으로 달려가서 책을 읽었고, 그래서 자신은 정규교육을 받지 못했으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무학의 철학자가 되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도원도 자신의 강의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책을 읽어야 된다. 언제 읽어야 될까요? 물으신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력이 있을 때 책을 읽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제야 좀 겪는데 먼저 겪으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노안이 찾아오니까요, 책을 못 읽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막 확대해 가지고 보고 그러는데 오래 읽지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고도원이 했던 말이 다 맞아요. 책을 언제 읽느냐? 시력이 그나마 멀쩡할 때 책을 읽어야 된다. 2025년 한 해 여러분 시력이 그나마 멀쩡할 때 성경책 많이 읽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신년 특별 저녁 기도회 때 소개했던 인물 드와이트 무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위대한 복음 전도자 무디가 하나님 앞에 정말 크게 쓰임 받았어요. 그런데 이 무디가 도대체 뭐가 탁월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냐? 옆에 있던 친구 토레이가 늘 궁금했고, 그래서 그 토레이가 왜 다른 사람이 아닌 무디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을까? 라는 책을 썼습니다. 책 제목이 왜 무디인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가 쓰임 받았던 이유는 이게 아닐까 한 7가지 정도로 정리해 놓은 아주 얇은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 친구 토레이가 무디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디는 심리학이나 인류학을 공부한 적이 없다. 아마 그 단어가 무슨 뜻인지도 몰랐을 것이다. 무디는 생물학이나 철학이나 문학도 공부한 적이 없고 심지어 이론적으로 신학을 전공한 적도 없다. 그러나 나는 그가 탁월한 학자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정규교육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운 적은 없는데 곁에서 그를 지켜보던 친구는 그를 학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세상 모든 책들을 다 합한 것보다 더 공부할 만한 가치가 있는 한 권의 책, 바로 성경을 누구보다 깊이 연구한 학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무디는 하나님이 그를 부르실 때까지, 죽을 때까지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해가 뜰 때까지 성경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는 할 수가 없겠죠. 저 같은 직업군이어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그렇게 안 될 겁니다. 그러나 그가 이렇게 했던 이유와 동기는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은 친구에게 늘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못 배운 사람이라 성경을 읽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 전날 아무리 늦은 시간까지 집회를 하고 일이 있어도 그 다음 날은 어김없이 4시에 일어나 해가 뜰 때까지 성경을 읽었다는 거예요. 왜 무디인가? 토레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성경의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많은 책들을 읽고 많은 수련회에 가고 철야 기도에 가서 성령의 능력을 구할지라도 지속적으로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그는 능력을 얻지 못한다 라고 말했고, 만약 누가 능력을 가졌다 해도 그가 매일 성경을 읽지 않으면 그 능력은 곧 사라질 것이다 라고 또 토레이가 말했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그리스도인 100명 중에 99명은 성경을 안 읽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통계인데 이게 미국의 통계이기도 하고 우리의 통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책의 사람입니다. 고등종교라고 할 때는 경전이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우리는 기독교라는 고등종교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경전인 성경책을 선물로 받은 특권의 소유자들인데 100명 중에 99명은 성경 공부를 소홀히 하고, 그래서 100명 중 99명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나 그들이 하는 일상생활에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 채 연약하게 살아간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방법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많은 믿음의 영웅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나를 만들고 성경이 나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성경 앞에 내 삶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의 한중간에 성막이 있고 그 한중간에 여호와의 법궤가 있었던 것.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앞서 법궤가 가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가장 앞에 여호와의 법궤를 내세워야 했던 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2025년 이 한 해 정말 소망하는 바 꼭 이루고자 하는 바들이 많으실 줄 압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성경의 사람이 되기를 결단하시고 성경의 사람으로 2025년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과 동행할 때 기적은 선물로 주어집니다. 하나님 말씀과 동행할 때 요단강이 갈라졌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 삶에 기적이 펼쳐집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꼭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